오늘의 이 이야기는 직접 적용해본 끌어당김의 법칙 중 가장 상위 레벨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방법만 잘 습득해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사실 게임 종결이에요. 그걸로 끌어당김의 법칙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성공하는 채널 위그로우입니다. 우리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왜 사용하려고 할까요? 내가 더 편하게 살고 내가 더 행복해지려고 이 법칙을 공부하고 이렇게 제 영상도 보고 계시죠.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하는 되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그 방법 중에서 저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을 정말 정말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하려면 1탄, 2탄 내용이 꼭 들어가야 됐기 때문에 이 얘기는 3탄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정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제가 앞으로 드릴 이야기 모두를 통틀어도 이 내용이 가장 핵심이니까요. 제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었습니다. 월 1,000만 원씩 벌고 있고 주택 청약이 된 적도 있고요. 집을 산 적도 있고 제가 원하는 연애를 한 적도 있고 제가 다니고 싶었던 회사에 고액 연봉을 받고 뽑힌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앓았던 난치병이 완치받았던 사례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 가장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기에 앞서 제가 난치병을 완치받았던 과정을 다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 난치병을 앓았다가 완치받은 저의 이 경험을 처음에는 굉장히 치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픈을 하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진짜 삶의 비밀을 여러분들이 깨닫기 원하는 마음에 지금보다 더 가볍고 편하게 내가 원하는 인생을 만들어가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 이야기를 꺼내 놓을게요. 저는 20대 초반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희귀난치 질환을 진단받았습니다. 이 질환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내 몸을 내가 공격을 하는 병이었어요. 이 병 자체는 어린아이가 걸릴 수도 있고 나이듦과 상관없이 걸리는 희귀난치 질환이었습니다. 이 병을 앓았을 때 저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밤에 잠을 못 자고 울면서 구르기도 하고 어떤 날엔 무릎이 아프고 어떤 날엔 어깨가 아프고 어떤 날엔 손목이 아프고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관절의 통증을 앓았었어요. 이 병은 완치가 없는 병입니다. 그래서 평생 약을 먹어야 되고 평생 먹는 그 약이 병을 치료시켜주는 약이 아니라 병의 진행을 조금 막아주는 역할만 해주는 약이었어요. 난치병 환자로 진단을 받고 저는 워낙에 좀 우울증의 증상이 있었는데 훨씬 더 심한 우울증을 앓았었습니다. 매일 죽음을 생각했고 길거리에 걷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지 않아도 길거리에 다니는 행인들이 너무 무섭고 그분들과 같이 섞여서 걸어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길을 걸을 때 마구 울면서 집에 온 적도 있어요. 그리고 거울 속의 제 모습이 너무 싫어서 가위로 머리를 마구 자른 적도 있고요. 매일 죽고 싶었습니다. 매일. 근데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아, 나는 죽을 용기도 없는 사람이다. 내가 죽고자 했을 때 항상 엄마가 떠올라서 저는 죽지 못했습니다. 제가 죽으면 저희 엄마가 살기 어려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제가 그 우울증, 극심한 우울증을 앓았던 어느 순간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어차피 나는 죽을 용기도 없는 사람이니까 그냥 매일매일 삶의 마지막인 듯 오늘만 살고 죽을 것처럼 살자, 이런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 바닥을 찍고 나니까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 난치병을 완치받은 사례를 왜 떳떳하게 솔직히 말씀을 못 드리냐면, 그 당시 저는 매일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았을 때 어떻게 살았냐면요, 알코올 중독이었습니다. 매일 야식과 술에 찌들어 살았고요. 제가 원래 지금 소주 3잔은 마시면 취하는데 그때는 소주 2병까지 주량이 늘어날 정도로 정말 매일매일 마셨고, 심지어 담배까지 폈습니다. 밥을 먹는 것보다 술을 먹는 게 훨씬 더 많았어요. 그리고 약도 먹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저는 죽은 목숨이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1년 뒤 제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 몸이 굉장히 괜찮아진 거예요. 약을 먹지 않아도. 내가 이렇게 매일 죽을 것처럼 살았는데 몸이 오히려 더 멀쩡해졌습니다. 그래서 찾아간 병원에서 피검사를 했는데, 원래 제 피검사를 하면 그 안에 류마티스 인자라는 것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류마티스 인자가 사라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사 선생님에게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떳떳하게 자랑스럽게 여기지 못했던 이유는 고생하는 이 류마티스 환자분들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그분들은 운동도 하고 몸에 좋은 건강한 음식도 먹고 꾸준히 약도 먹고 병원도 다니는데, 저는 막 살고 술, 담배도 했고 밥도 야식으로만 먹고 운동도 하지 않았는데 저는 나았으니까요. 신은 왜 나를 낫게 했을까? 나는 그냥 막 살았던 나쁜 환자인데 세상의 이론, 내가 배웠던 간호학에 따르면 나는 절대 나으면 안 되는 사람인데 내가 그냥 기적 같은 걸까? 아니면 신이 실수를 한 걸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여기에 뭔가 세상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갔어요. 그러다가 성공을 하고 싶었고 부자가 되고 싶어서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것까지 알게 됐습니다. 저는 이 끌어당김의 법칙이 사실 저한테는 어떤 동화줄과 같았어요. 저는 흙수저 집안에서 태어났고 가난했고 어떤 저에게 백이 있거나 제 주변에 부자 친구들이 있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끌어당김의 법칙 말고 내가 성공할 길이 없어 보였어요. 처음에는 이거 자체가 굉장히 사이비스럽고 무슨 종교 같기도 하고 진짜로 내가 생각대로 현실이 된다고? 라는 게 너무 터무니없이 들리고 믿기 어려웠지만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저의 유일한 동화줄이었으니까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더 깊숙하게 공부하고 보니까 제가 왜 완치를 받았는지 그 마지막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아, 이래서 내가 병에 나은 거였구나. 이건 기적이 아니었구나. 이게 바로 인생의 황금 열쇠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무슨 터무니없는 소리냐고 저를 욕해도 괜찮습니다.
그치만 오늘의 이 영상이 언젠가 여러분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와닿지 않더라도 언젠가.
여러분들이 먼저 보시면 좋을 영화 한 편을 소개해 드릴게요. 영화 레디 플레이 원에 보면 VR 안경을 쓴 가상현실 세계에서 주인공이 자동차
오늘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우리가 생각했던, 우리가 그동안 배우고 믿었던 모든 경험과 지식을 거스를 거예요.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본 다양한 성공하신 분들은 각자의 활용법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각자마다의 방식은 조금씩 다르고 단어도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성공하신 분들의 한 가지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자신의 성공을 한치도 의심하지 않았다는 것. 자신이 성공할 것이란 거를 한치의 의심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당연히 성공할 거라 생각한 것, 이미 그러한 성공한 모습으로 삶을 살아간 것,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무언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무언가 열심히 하고 doing, 그 다음에 결과를 얻고 having, 그리고 나서 성공한 사람이 됩니다. Being, doing, having, being의 순서로 이 세상을 살아가요. 아까 레디 플레이 원의 영상 기억하시죠? 진짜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서 무언가 열심히 하고 doing, 그 결과를 손에 얻고 having, being, 그 다음에 성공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being, 성공한 사람이 이미 되고 나서 having, 결과를 얻은 나의 모습을 상상하고 doing, 이미 성공한 모습으로 실천한다. 저는 이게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Being, 이미 그러한 존재가 되는 것, 이미 내가 성공한, 이미 내가 부자가 된 그 모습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것. 결과를 손에 얻기 전에 이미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고 내 마음으로 믿는 것. being을 실천하시면 여러분은 무엇이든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저의 완치의 비밀은 바로 being이었어요. 저는 극심한 우울증을 앓으면서 인생의 바닥을 찍었습니다. 죽고 싶었으니까. 근데 저는 바닥을 찍고 나서 어떻게 살았냐면 내 마음속에 난치병 환자다라는 그런 감옥과 같은 프레임을 아예 삭제시켜버렸어요. 이거는 제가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저는 바닥을 찍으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이 환자라는 걸 아예 삭제시켜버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정상인으로 그냥 살아갔어요. 아예 내 머릿속에 환자라는 생각을 아예 없애버렸고 그냥 그 이후부터 매일 그냥 하루만 사는 것처럼 정상인으로 생각했고 아픔이 오더라도 내 관절에 통증이 오더라도 그 고통 자체도 그냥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정상인으로 살아갔습니다. 당연한 듯. 이게 바로 인생의 황금 열쇠, 우리가 인생을 편하게 내가 행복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비밀입니다. being이란 것을 좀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한 가지 예시를 들으면 우리는 모두 죽는다고 믿어요. 그 누구도 이런 걱정은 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죽지 않으면 어떡하지? 사람들은 다 죽는데 나는 죽지 않고 평생 살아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우리는 당연히 내가 죽을 거라고 믿어요.
당연히 믿습니다. 나는 죽을 거라고. 그 상태가, 그 믿음의 상태가 being이라는 것과 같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우리가 당연히 죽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being의 단계입니다. 죽음을 성공으로 바꿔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내가 성공할 것을 한채 의심도 하지 않는다. 이미 나는 미래에 성공했다고 믿는다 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모두 죽는다라고 믿잖아요. 한채 의심도 하지 않죠. 우리가 죽으려고 노력을 하나요? 안 하죠. 우린 당연히 죽는 거죠. 이런 상태가 바로 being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이미 성공을 했다. 그럼 이 성공을 위해서 무언가 노력을 할까요? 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 애를 쓸까요? 노력과 애쓴다는 것은 내가 이 성공을 100% 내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노력을 하고 애를 쓰게 됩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성공이 된다는 거냐? 또 다른 예시로 여러분들이 로또에 당첨됐다고 믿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내가 오늘 로또 가게에 가서 로또를 사지 않을까요? 살까요? 무언가 행동을 하겠죠. 로또 1등에 당첨된 내가 미래에 기다리고 있다면 오늘의 나는 로또를 살 겁니다. 집을 나가서 복권방에 가서 로또를 사는 행위를 하겠죠. 여러분들이 이미 성공을 했다라고 믿게 되면 오늘의 나는 이 성공을 위해서 오늘 무언가 행동을 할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래요. 애를 쓰지 않는다, 노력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은 일을 하지 않는다는 소리와는 다릅니다. 대신에 내가 무언가 일을 할 때 최선을 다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나는 미래에 이미 성공을 했으니까, 그 성공에 닿는 과정 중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니까. 우리가 로또 1등에 이미 당첨됐다라고 믿는다면 로또를 사는 것처럼 내가 이미 성공을 했다라는 거를 믿게 되면 여러분들은 오늘을 성공으로 가는 그 과정의 하루로 생각을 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최선을 다하실 겁니다. 애를 쓰지 말라는 것은 그런 의미와도 같아요. 애를 쓴다. 내가 노력을 한다. 내가 워낙에 100km로 달릴 수 있는 자동차인데 성공하기 위해서 150km로 달린다 라는 소리는 완전히 100% 믿지 못했다는 것과도 같습니다. 일어날 일은 일어나잖아요. 우리가 당연하게 죽는다고 믿는 것처럼 우리가 이미 성공을 했다고 믿는다면 지금의 나는 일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성공을 했다고 믿으면 오늘의 이 하루가 아무리 엉망이었어도 성공으로 가는 일종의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즐기지 못하고 감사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애를 쓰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한다 라는 뜻은 다르게 말하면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즐기고 이 과정에 있음을 알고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간다 라는 것과 같은 말이에요. 내가 억지로 억지로 나를 성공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요. 만약 여러분들이 1000피스짜리 퍼즐을 사서 맞추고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는 이미 완성된 그림 자체를 사도 되는데 왜 퍼즐을 사서 맞출까요? 그 맞추는 행위 자체가 즐겁고 내가 완성으로 가는 그 과정의 성취를 계속 맛보려고 퍼즐을 삽니다.
오늘 하루하루가 여러분들의 완성본을 맞춰지기 위한 퍼즐이 될 겁니다. 그럼 그 퍼즐 안에 있는 나는 내가 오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하루를 살아갈 거예요. 왜냐하면 미래의 나는 성공을 했으니까요. 그럼 우리는 이 being의 기술을 이용해서 어떻게 성공을 하고 이 부자가 되고 더 건강하고 더 잘 살 수가 있을까요? 내가 이 being의 상태, 이미 성공한 상태를 만든다라는 거는 어떻게 이뤄질 수 있을까요? 먼저 제가 완치를 받았던 이유는 바로 바닥을 찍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내가 병이 없는 것처럼 정상인으로 내가 믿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갔기 때문에 저는 완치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 기술은, 이 바닥을 찍는 거는 사실 추천하지 않습니다. 삶의 바닥을 찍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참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미친 짓이에요. 정말 힘듭니다. 그러면 바닥을 찍지 않고 우리는 어떻게 being, 이미 성공한 상태, 그 믿음을 얻을 수 있을까? 딱 두 단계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태도. 두 번째 단계, 반복입니다. 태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는 말, 그리고 행동, 내 삶의 모든 선택들을 내가 이미 성공한 미래의 내가 와서 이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내 수중에 1,000억이 있고 내가 성공한 부자가 되었다면 어떻게 말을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떻게 하루를 선택해 나가실지 이미 내가 성공한 모습으로 삶의 태도를 바꾸시는 거예요. 우리는 삶 속에 하루에도 몇천 가지 이상의 선택을 내립니다. 단순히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일어날지 아니면 핸드폰을 볼지 아니면 좀 더 잘지를 선택을 하죠. 선택이란 것을 할 때 미래에 이미 성공해 있는 내가 와서 이 선택을, 내 지금의 삶의 선택을 내리게 하세요. 이거를 적용할 때 초반에 잘 되지 않습니다. 근데 자꾸 내가 기억을 해야 돼요. 미래에 이미 성공한 내가 오늘을 살아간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까? 지금처럼 이렇게 집이 청소도 안 된 더러운 모습일까? 아니면 내가 100억, 1000억의 자산가라면 집을 깔끔하게 깨끗하게 정리 정도는 할까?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이미 성공을 한 나라면 어떻게 이 하루, 이 아침을 맞을까? 그냥 누워서 인스타하고 유튜브 보고 그렇게 시간을 보낼까? 아니면 신문을 볼까? 아니면 커피 한 잔을 내리고 산책을 갔다 올까? 그런 식으로 오늘 이 하루를 미래에 이미 성공한 모습에 내가 이 선택을 내리게끔 하세요. 이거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인지를 하고 노력으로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과 행동, 여러분들이 이미 성공을 한 그 모습이라면 어떻게 말을 하실 거예요? 어떻게 말을 할 건지, 나는 어떤 행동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건지를 결정을 하세요. 저는 이 being의 기술을 자꾸 저한테 접목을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욕도 많이 했는데 저는 제가 부자가 되면 제 언행이 달라질 것 같았어요. 말도 좀 더 고상하게, 좀 더 욕도 안 쓰고 예쁘게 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았고 어떤 부정적인 말도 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일부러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지금도. 그리고 행동. 내가 1000억의 자산가라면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미 내가 성공을 하고 믿는다면 여러분들의 지금 행동 자체가 바뀔 겁니다. 지금 하는 일을 열심히 하게 될 거고, 내가 무언가 도전할까 말까 싶은 것에는 분명히 도전을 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미래에 나는 이미 성공을 했으니까. 지금 만약에 어떤 일을 하기 두렵고 하기 싫다라는 느낌이 드는 이유는 미래에 내가 성공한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태도를 이미 성공한 모습에 내가 된 것처럼 바꾸세요. 내가 성공을 했다면 어떻게 말을 할 것인가? 내가 이미 성공을 한 나라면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슈퍼마켓 앞에 갈 때 이렇게 씻지 않고 더러운 나로 살 건가? 아니면 부자가 된 나라면 매일매일 깔끔한 모습에 단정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것 같은가? 미래의 나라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부자리를 정리하고 무언가 생산적인 일을 할 건가? 아니면 좀 더 피곤하다고 잘 건가? 미래의 나라면 드라마를 보고 유튜브 영상을 보는데 하루 반 이상을 쓸 건가? 아니면 그 시간에 나를 위해서 자기 개발을 하거나 공부를 할 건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세요. 지금의 내가 이 삶의 태도를 지배하게 하지 마시고 미래에 이미 성공한 내가 와서 지금 이 하루를 살아가는 것처럼 매일매일 쌓아 나가세요. 우리가 being을 이용해서 성공을 하는 방법, 첫 번째는 태도, 삶의 태도를 이미 성공한 내가 와서 변화시키도록 하는 거. 두 번째는 반복입니다. 첫 번째 거를 반복하세요. 언제까지? 내가 믿어질 때까지. 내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시는 거를 계속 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이 로또 1등에 당첨이 되셨어요. 그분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알고 계시는 분이어서 제가 그 연락을 받았을 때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해서 로또 1등에 당첨됐는지, 아침 학원을 했는지, 아니면 심상화를 열심히 했는지. 그분의 하신 말씀은 뭐였냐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대요. 그냥 내가 이미 로또 1등에 당첨된 것처럼 하루하루를 살아가셨대요. 이미 로또 1등에 당첨됐다라는 소리는 그분이 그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로또 1등에 당첨이 됐을 때 그 종이를 봤을 때 아무렇지도 않으셨대요. 대단하신 분이죠. 이미 내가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진짜 내가 성공해도 아무렇지 않아야 돼요. 내가 당연히 죽는 것처럼 우리 성공도 당연히 일어나야 되는 걸로 자꾸자꾸 반복시키셔서 여러분들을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성공을 한 나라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까? 이렇게 자꾸자꾸 반복해서 여러분들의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어느새 진짜 그러한 모습이 되어져 있을 겁니다. 내가 지금 빵원인 내가 100억 자산가가 되었다. 그럼 지금 무언가 열심히 돈을 모으기 위한 일을 하겠죠. 그리고 내가 열심히 돈을 벌고 돈을 모으는 과정 중에 오는 실패, 어떤 좌절 또한 좋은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도전을 할 겁니다. 이미 미래에 나는 성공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being의 기술을 활용할 때 오늘 알려드릴 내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고 이거를 충분히 반복하시는 과정도 같이 하시면서 한 가지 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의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내가 조급한 마음이 든다, 생각한 것만큼 성과가 나오지 않아서 조급해진다 라는 소리는 내가 이미 성공한 걸 믿지 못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집착이 생기고 조급함이 느껴질 때 알아채세요. 내가 성공했다라는 거를 100% 믿지 못해서 지금의 조급함과 집착이 생기는구나. 나는 이미 성공한 모습이야 라고 자꾸 내 생각을 변화시켜주세요. 집착과 조급함은 떨쳐내는 습관을 들이셔야 이 being, 진짜 여러분들이 성공했다고 믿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이렇게 성공하는 과정 중에 있는 모든 과정을 즐기세요. 지금 내가 실패를 하고 넘어졌어도 어차피 나는 미래에 성공했다고 믿으니까 이 실패한 과정 또한 즐기세요. 왜냐하면 우리 삶에 가장 가난한 오늘일 테니까요. 다시 오지 않을. 그쵸? 우리는 이미 성공했으니까요. 제가 거의 매일매일 가슴에 새기는 말 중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배고픔이 있어야 배부름이 있다. 만약에 우리 삶이 무한했다면 이렇게 우리의 삶이 드라마틱하고 매일매일 감정의 변화도 있고 이렇게 재밌을까요? 하나도 재미없을 것 같아요, 저는. 우리의 삶은 유한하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마틱하고 내가 성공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이것저것 되게 즐겁고 때로는 슬프고 우울하고 행복한 일도 생기는 거죠. 배고픔이 있어야 배부름이 있습니다. 지금의 어떤 상황이 굉장히 힘들다면 나중에 더 큰 기쁨, 더 큰 행복으로 우리 삶은 나에게 다시 채워줄 거예요. 배고프다 해서 음식을 찾고 음식을 먹을 때 그때만 행복한 게 아니에요. 내가 음식을 먹어서 배부르다라는 소리는 내가 배고픔을 느꼈기 때문에 음식을 찾고 배부름을 느낄 수가 있죠. 그럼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즐기고 모든 과정을 감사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이 배고픔 또한 감사하세요. 여러분들이 돈이 필요하다, 지금 내가 돈이 없다, 가난하다 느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더 열심히 해서 돈을 벌어서 나중에 있을 그 성취감을 위한 하나의 선물입니다. 배고픔이 있어야 배부름이 있습니다. 내가 성공한 그 돈이 있는 모습만 갈망하면서 지금의 삶을 못 즐기지 마시고 우리가 성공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등산과도 같습니다. 등산을 하려고 되게 높고 힘든 길을 걸어 올라가죠. 그 걸어가는 길, 지금 여러분들의 인생도 충분히 즐기시고 감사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당연히 성공할 거니까요. 저는 이렇게 성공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being이란 것을 접목을 시켜서 매일매일 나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미래에 이미 당연히 성공을 했다 라고 믿게끔.
계속 저는 저한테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하루하루를 채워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도 사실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하시는데 저보다 훨씬 더 돈도 많고 훨씬 더 많은 돈을 버시는 분들이어야 이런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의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할 자격이 있을까? 더 큰 성공을 이루고 더 큰 매출을 내고 돈이 많은 부자가 되어서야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데 전 이 being을 접목시켰어요. 저는 어차피 미래에 이미 성공을 한 사람이니까 내가 성공해서 가장 하고 싶은 일이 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그 사람들이 원하는 인생을 살게끔 도와주는 일이니까 이미 어차피 성공을 했다면 그냥 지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 유튜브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유튜브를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가고 싶어요. 우리는 같이 성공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니까요. 저에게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 중에 다른 분들이 아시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도 남겨주시고 같이 소통하는 우리 위그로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함께 성공하는 위그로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